안녕하세요. 뉴스톡톡 시아입니다. 공산주의 국가 쿠바, 쿠바의 독재 체제의 위험성보다는 낭만이 더 부각되는 것이 요즘의 시류였는데요. 지난 십일 일 발생한 대규모 반정부 시위로 그 잔혹함이 세계에 알려지고 있습니다. 시위 이후 경찰이 시위자들의 자택까지 급습해 이들을 잡아갔는데 일부는 즉결 처분으로 재판도 없이 감옥으로 보내져 버렸습니다. 그 수가 무려 오백 명 이상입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시위 이후 지금까지 현지 시민단체 등이 취합한 체포자 명단이 오백삼십칠 명에 달하며 이 중 열한 명은 미성년자입니다. 쿠바 당국은 쿠바 전역에서 벌어진 시위 이후 반체제 활동가와 독립매체 언론인, 예술인 등을 비롯한 시위 참가자들을 무더기로 체포했는데 경찰이 그 현황을 비밀에 붙여 시민단체들이 자발적으로 명단을 취합하는 상태입니다. 시민단체에 따르면 체포된 이들 일부는 풀려났으나 여전히 행방조차 알 수 없는 이들도 있습니다. 일부는 가족도 모르게 곧바로 즉결 심판에 넘겨져 변론 기회도 얻지 못한 채 형을 선고받기도 했다고 시민단체는 전했습니다. 특히 반체제 메시지를 담은 힙합 노래 Patria y Vida, 조국과 삶이라는 제목의 뮤직비디오 제작에 참여했던 청년 아넬로 트로야는 이번 시위에 참여했다가 체포돼 징역 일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트로야의 어머니 라이사 곤살레스는 로이터에 변호사도 뭐도 없이 재판했다며 뒤늦게 재판 소식을 듣고 변호사와 함께 법원에 갔을 때는 이미 선고가 끝난 상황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쿠바 당국의 시위자 체포에 국제사회와 인권단체 등은 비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유엔 인권위원회 미첼 바첼레트 최고대표는 시위대의 불만에 대화로 대처해야 한다며 쿠바 정부에게 체포한 이들을 즉시 석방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또 국제인권단체 휴먼라이츠 워치의 호세 미켈 비방코 미주국장은 쿠바 정부가 탄압을 지속하지만 쿠바는 변하고 있다. 수많은 쿠바인이 두려움을 극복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의 카톨릭 교계의 최고위급이라고 할 수 있는 카톨릭 주교회 사무총장이 부임한 지 일 년도 되지 않아 사임했습니다. 동성애 스캔들 때문인데요. 카톨릭 교계가 이 파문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미국 카톨릭 주교회의는 카톨릭 전문지 더 필러에 낸 성명을 통해 제프리 버틀 몬시뇰 사무총장이 게이 술집에 자주 드나들고 동성애자 dating 애플리케이션까지 사용했다는 혐의를 인정했습니다. 주교회의 측은 회의 운영 및 진행에 방해가 되지 않기 위해 버릴 몬시뇰이 물러났다며 이는 즉각적으로 발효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주교회는 모든 혐의를 심각하게 받아들이며 이에 따른 모든 적절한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카톨릭 교계에 따르면 버릴 몬시뇰의 혐의는 위법 행위는 아니지만 카톨릭 성직자가 독신 서약을 하고 교회 측은 결혼 이외의 성적 행위에 반대한다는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버릴 몬시뇰의 사임이 세간에 알려지자 더 필러는 그의 휴대전화 데이터 분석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발표에 따르면 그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동성애자 dating 앱을 주기적으로 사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사무총장 자리에 오른 버릴 몬시뇰은 시어도어 맥캐틱 전 추기경에 대한 성범죄 의혹을 비롯해 교회 내 여러 스캔들에 대한 대응을 감독해왔기 때문에 파장은 더욱 큽니다. 한편 미국의 카톨릭 신도들은 이 같은 스캔들 소식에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삼월 십육일 애틀랜타에서 발생한 총기 사건으로 한인 네 명을 포함해 여덟 명이 생명을 잃었는데요. 미국 전역에서 아시아계 증오 범죄 반대 물결을 일게 했던 이 사건의 범인이 낮은 형량을 받기 위해 검찰과 협상을 진행 중이라는 소식이 알려져 논란입니다. 사건의 범인인 스물두 살 로버트 에런 롱은 조지아주 체로키 카운티 검찰과 형량 협상 중인데요. 풀턴 카운티 페니 윌리스 지검장은 체로키 카운티 검찰과 롱이 다음 주 사건을 마무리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검찰 입장에선 불확실한 배심원 재판 과정을 피해 신속하게 범죄자를 처벌할 수 있고 피고인은 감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미국 형사사건에서 피고인이 유죄를 인정하는 대가로 낮은 처벌을 받는 형량 협상이 주로 이루어지는데요. 그러나 이번 사건처럼 명백한 증거가 있는 연쇄살인범과 형량 협상을 하는 것은 일반적이지 않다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편 수사당국은 이번 사건이 아시아계를 향한 증오범죄라는 지적이 제기됐지만 롱이 성중독에 빠졌을 가능성이 있고 증오범죄로 판단하긴 이르다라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인종 증오범죄로 몰아갔다가 오히려 배심원들이 결론을 내지 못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번 범행이 두 카운티에 걸쳐 일어난 것으로 각각의 지역에서 재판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체로키 카운티에서의 형량과 상관없이 최종적으로 풀턴 카운티에서 극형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풀턴 카운티 검찰은 롱에게 사형을 구형하고 증오범죄 혐의도 추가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상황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플로리다 아파트 붕괴 현장에서 희생자 가족과 구조대원들의 마음을 달래주던 위로견 테디가 한창 화제를 모았는데요. 최근 과로로 인한 부상으로 걷지도 못하는 지경이 되며 전국에서 온정이 답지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십이일 언론에 따르면 바셋 하운드와 래브라도 혼종인 여섯 살 위로견 테디가 플로리다주 아파트 붕괴 사고 현장에서 활동한 지 삼 주 만인 지난 십사일 아침부터 갑자기 일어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병원 엑스레이 촬영 결과 테디는 척추 추간판 탈출증과 무릎 인대 결절이 의심되고 있습니다. 테디의 견주 소피아 베러씨는 테디의 치료비를 마련을 위해 고펀드미 사이트에 영상을 올렸는데요. 실제로 테디는 다리에 힘을 주지 못해 일어나지 못하고 일으켜 세워도 바로 주저앉는 상황입니다. 견주 베러씨는 위로견 활동 전부터 안고 있던 엉덩이 쪽 부상이 악화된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비영리단체 재난대응개들 소속으로 활약했던 테디의 사연이 알려지자마자 다행히 도움의 손길이 몰리고 있는데요. 치료비 모금 계정 설치 사흘 만에 약 사만 사천 달러가 모여 목표액인 오천삼백 달러의 열 배에 달합니다. 특히 한 항공여행업체는 테디가 펜실베니아주 필라델피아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팔 인용 제트기까지 지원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동물들을 너무 사랑하는데요. 위로견 테디가 얼른 회복하기를 바랍니다. 목요일 뉴스톡톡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